안녕하세요. 무빙 트럭커 리입니다. 오늘은 사월 육일 수요일이에요. 현재 시각은 두 시 십팔 분, 새벽 두 시 십팔 분이에요. 아, 그냥 잠도 안 오고 <laughs> 그래서 여기 트럭 스탑에 모처럼 자리가 나서 어저께 일 끝나고 트럭 무게를 재고 왔는데 자리가 있어서 예, 세우고 뭐 샤워도 하고 밥도 먹고 자다가 잠이 안 와가지고요. 이제 지금 버지니아 시간으로는 새벽 다섯 시 십팔 분이잖아요. 동부 시간으로. 이 시간이 되면 꼭 깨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오늘 일할 창고로 가려고요. 창고로 가려고 일어나서 따뜻한 물 받아가지고 꿀차도 타고, 꿀차예요. 오래간만에 꿀차. 저기 어디예요? 뭐 애리조나였나? 거기 시골 마트에 가서 산 할라피뇨 꿀차 있죠? 할라피뇨 꿀. 예. 생강차 같은 생강차 맛이에요, 완전. 그리고 저거 지피에스는 제가 <laughs> 바꿨어요. 큰 걸로. 저게 백 불 더 비싸요. 백 불 더 비싼데 커서 좋더라고요. 자, 이제 오늘 일할 창고로 가려고요. 자, 저는 그 오늘 일할 창고로 갑니다. 여기서 멀지 않아요. 근데 그 오늘 일할 창고는 원래 그 시애틀에서 제가 오면은 항상 거기에 있었었거든요. 그 창고 열쇠도 주고 그래서 거기에 묵었었는데 우리 회사하고 거래를 안 하는 바람에 거기를 이제 안 가거든, 안 갔었거든요. 이제 다시 지금 조금씩 거래를 하고 있어요. 그 창고 열쇠는 아직도 있습니다. 그 친구들이, 그 창고 매니저가 저한테 열쇠를 준 게 있어서 거기는 언제든지 갈 수는 있습니다. 들어갈 수가 있어요, 창고 안으로. 근데 지금 요새 제가 트럭 세우는 그쪽 창고가 훨씬 더 한국 마트도 가깝고 그래서 그쪽에 있는 거예요. 근데 그쪽에 이제 창고 매니저하고도 친해져 가지고 거기서도 어, 트럭을 세우고 있는데 문제가 없기 때문에 지금은 제가 항상 서 있는 건 레이크우드에 있는 거예요. 자, 그 창고에 가서 그 사람들, 일하는 사람들 나올 때까지 더 쉬고 있으면 될 겁니다. 자, 그쪽 창고로 갑니다. 네, 고속도로 이제 오 번 들어왔어요. 네, 지난 이틀간 어저께 하고 그저께는 일을 했어요. 열심히. 그래서 지금 제 트럭에는 이만 파운드 정도 실려 있습니다. 오늘 오천 파운드 더 실어야 되는데 실을 수 있을까 모르겠어요. 다 부피가 크면은 다 못 실을 수도 있고, 또 열심히 또 잘 일을 해서 꽉 채워야 돼요. 그래서 어, 하나는 군부대, 뱅어라는 군부대가 있어요. 거기는 들어가는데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그래서 삼 년인가 사 년 전에 제가 혼자 일을 한 적도 있었어요. 그 군부대에 들어오기로 했던 친구들이 못 들어와 가지고 저 혼자 일했었던 그 부대인데, 네, 이제 여기가 베이스 입구인데요. 지금 한 시간 동안 그 안에 들어가서 체크인을 했습니다. 체크인을 하는데 한 시간이 걸리네요. 아유, 자, 여기까지입니다. 들어갑니다, 안으로. 네, 이게 그 지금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이렇게 그 이렇게 들어가기 전에 이렇게 뭐야, background checkup이라고 하죠. 신분조회, 신분조회도 다 하고, 그 미국인들도 미국인이라는 걸 입증 못하면 못 들어가요. 그 군, 군인이 와서 에스코트를 해줘야, 에스코트 이렇게 데리고 같이 군인이 데리고 와서, 아, 데리고 들어가야 들어갈 수 있는 아주 까다로운 군부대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저께는 거기서 일하고요. 어저께는 여기 가까운 동네, 여기 듀폰이라는 동네가 있어요. 거기서 이삿짐을 한 구천 파운드 정도 되는 거 실었고, 그저께는 만천 파운드 좀 넘는 거 실었고요. 그래서 한 이만 파운드 조금 넘게 실려 있습니다. 오늘 이제 오천 파운드 더 실으러 창고로 가는 중이에요. 자, 그 창고에 가서 저는 좀, 조금 더 쉬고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아직도 여덟 시 돼야 창고 일하러 나, 나오거든요. 자, 창고로 가겠습니다. 여기는 타코마입니다. 타코마. 네, 여기 창고에 도착했습니다. 창고 문이 굳게 닫혀 있어요. 두 시 사십육 분이고요. 새벽 두 시 사십육 분. 이제 저는 여기서 여덟 시까지, 오, 아직도 다섯 시간이나 더 기다려야 창고 문을 열어요. 자, 저는 더 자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조용하게 시동도 끄고요.
어우, 조용하네요. 지피에스 요거가 밝기를 조정하는 거를 모르겠어요. 찾아봐야 돼요. 이게, 이게 이제 제 전화기 인터넷하고도 연결이 돼서 실시간 트래픽 정보도 알려주고 날씨도 실시간으로 알려주고 좋네요. <laughs> 확실히 신제품이 좋습니다. 자, 일단은 조금 있다가 여덟 시부터 문을 열 거고요. 일은 몇 시에 시작할지 모르겠네요. 뭐 아홉 시 돼야 시작하겠죠. 자, 세 번째 이삿짐 싣고 가보자고요. 저는 더 잡니다. 잘 때도 <laughs> 잡니다야. 네, 좀 잘게요, 더. 네, 일곱 시 사십육 분이 됐어요. 해가 쨍 하고 떴죠? 이제 안으로 들어갑니다. 문이 열렸어요. 아직 그 오피스 여직원들이 출근을 해야 돼요. 여덟 시에. 그래야 물건을 실을 수 있습니다. 네, 이제 지금 이 트레일러 안을 좀 정리를 좀 했어요. 그 여기 제가 요 지금 지금 이 스페이스에 지금 이제 매트리스를 이만큼을 빼냈습니다. 여, 다섯 개를 다섯 개를 빼냈는데 이 공간 안에다가 육천사백 파운드를 실어야 돼요. 그래서 지금 정리를 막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어떻게 되는지 보자고요. 이미 뭐, 오토바이 하나는 더 실어놨어요. 저렇게. 자, 계속 실어 보겠습니다. 네, 끝났어요. 꽉 찼어요. 이제 요거 위에, 요 위에 있는 것들은 다 제 거예요. 제 거. 손님 그 매트리스하고, 이 매트리스들은 오늘 실은 손님 거가 아니고 그 전 손님 건데, 아, 다 실었어요. 다 들어가서 다행입니다. 처음에 저 트레일러에 있을 때는 되게 물건이 많아 보였는데 막상 꺼내고 나니까 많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육천 파운드, 육천사백 파운드 실었으니까 잘 됐죠? 자, 이제 제가 지금 볼 일이 있어요. 트럭을 그 앞에 유리 틴팅이라고 하죠. 틴팅. 유리창에 틴팅을 하러 가야 돼요. 일단, 일단은 문 닫고 나가보자고요. 네, 이제 여기 패밀리 무버에서 나가고 있어요. 빨래도 했어요. 제가 일하는 동안 여기 이제 washer and dryer가 있어가지고 세탁기하고 건조기가 있어요. 그래서 빨래도 좀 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이번에는 집으로 못 갈 거기 때문에 집에 혹시 갈 수는 있어요. 하지만 트럭은 못 타고 갈 것 같아서 빨래를 중간에 한번 했습니다.
보통 집에 모아, 모아가지고 가서 집에 가서 하는데 요번에는 좀 길어질 것 같아서 트립이 여기서 빨래를 했어요. 왜냐면 플로리다에서 다시 일, 이쪽으로 와야 되거든요. 자, 이제 저는 여기 지금 그 tinting shop에서 원래 제가 수요일 오전에 가기로 했었던 건데 지금 전화를 했더니 이 오전이 지나서 안 된대요. 그래서 그냥 tinting을 오늘 못 할 것 같네요. 제가 이 왼쪽 유리가 지금 완전 뿌옇거든요. 저게 tinting을 제가 떼어버려 가지고 끈적끈적한 게 본드 같은 게 있는데 저게 점점 더러워지고 있어요. 정말 빨리 해결을 해야 되는데 이번엔 못할 것 같아요. 다음번에 와서 하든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바로 출발해도 되는데 특별히 서두를 필요가 없어서요. 월요일에 배달하게 될 것 같아요. 첫 번째 오늘 실은 거요. 조지아에. 그래서 내일 출발해도 되기 때문에 지금 친구 일하는 데 가서 오늘 운동 한번 더 하기로 했습니다. 예. 열심히 또 달려, 아, 다, 뭐야, 걷기 하고 가야죠. 구 킬로미터 정도 걷더라고요, 하루에. 그래서 열심히 걷고 저녁까지 먹고 내일 새벽부터 출발할 거예요. 자, 일단 그 제가 항상 트럭 세우는 곳 레이크우드에 그쪽으로 갈 겁니다. 갑니다. 네, 팔도에 한 번 더 왔어요. 점심도 사고 또 뭐 주전부리 할 거 과자 같은 거나 음료수, 그리고 여기 빵집에서 빵도 좀 사가지고 가려고요. 내일 아침에 먹어야죠. 네, 들어가서 장을 조금 더 보겠습니다. 네, 빵도 사고 뭐 과자도 좀 사고요. 아, 제일 중요한 거 요거 하나 샀어요. 집에서 가져 나온 거가 거의 다 먹었어요. 그래서 집에를 안 가, 안 갈 거기 때문에 요거를 이제 샀어요. 저의 활력소입니다. 활력소. 네, 이제 친구가 일하는 골프클럽에 거의 다 와 갑니다. 오늘은 트럭 타고 왔어요. 네, 이제 일 번 홀이에요. 일 번 홀은 파오인데, 아, 제가 세컨 샷이 약간 좀 오른쪽으로 갔어요.
좋은 것도 있고 나쁜 것도 있고.
짧았어요. 네, 이제 골프가 끝났습니다. 이제 운동이 끝났어요. 어, 많이 걸었더니 기분 좋습니다. 이제 밥 먹으러 갈 거예요. 이제 트럭은 제 거기다 주차장에다 세워놓고 친구가 저를 픽업할 거예요. 네, 이제 트럭은 그냥 껴놓기만 했어요. 선은 나중에 연결할 거고요. 친구, 친구가 왔어요. 오, 친구는 벤츠 타고 다녀요. 들어가 볼게요. 오, 벤츠입니다. 벤츠. 신형 벤츠. 저희가 타고 다니는 후닥다리가 아니라 신형입니다. 어, 미국 와서 출세했습니다. 벤츠만 타고 다니고. 이야. 자, 식당으로 갑니다. 멕시칸 식당에, 식당에 왔어요. 이야, 오리지널 멕시칸 식당. 색깔도 멕시코 같죠? 예, 아주 좋네요. 음악도 좋아요. 자, 이제 먹고 있어요. 오늘 같이 골프 친 누나들하고. 와, 만찬이에요, 만찬. 어, 아, 우리 영옥이 누나. 어, 우리 애니 누나. 네. <laughs> 네. 아, 맛있게 먹고요.
원샷?
아, 이 누나 이제 원샷 한대요. 진짜 할 수 있을까요? 남영이 누나.
원샷은 아니고 two shot.
아, 예. 설마요. 예.
Cheers.
예. 맛있게 먹고 가자고요. 예. 친구가 이제 저 데려다 주고요. 가는 거예요. 제가 친구 경주야. 또 올게. <laughs> 자, 이제 저는 이제 트럭에 들어갑니다. 아유, 시원한 생맥주 마셨어요. 이 동네 누나들하고 골프도 잘 치고요. 저는 이거 연결해 놓고 이따가 새벽에 한 저녁 한 네 시 되면 출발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저 들어가서 잘게요.